7장 전체는 스데반의 설교죠. 스데반의 설교, 예루살렘 교회의 그 위대한 일꾼인 스데반, 우리가 모르지 않는데 스데반의 설교가 7장 전체에 걸쳐서 나옵니다. 그 스데반과 논쟁한 사람들이 있었는데 스데반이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다 보니까 스데반과 논쟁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스데반을 고발했어요. 사람들을 충동시키고 거짓 증인들을 내세워 결국은 공회 앞에까지 갔는데, 공회 아시지요? 이스라엘의 최고 의결기관 71명입니다. 의장은 대제사장이고 회원은 70명, 그러니까 71명인데 이 스데반이 고발을 당했는데 고발의 내용은 스데반이 모세를 모독했다. 하나님을 모독했다. 성전을 거슬러 말했다. 율법을 거슬러 말했다. 예수께서 성전을 헌다고 말했다. 그런 것 가지고 지금 스데반이 고발을 당했습니다. 스데반이 가만히 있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스데반이 자신을 변론하는 이야기, 그리고 설교하는 이야기가 7장 전체에 걸쳐 나오는데, 스데반이 이스라엘의 역사, 하나님의 구원사에 얼마나 정통했는지 7장을 보면 알 수가 있어요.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해서 예수님에게 이르기까지 그 긴 역사, 계시의 역사, 하나님의 계시가 아브라함 한 사람에게서부터 시작해서 그의 가족들에게, 그리고 한 국가 이스라엘에게, 그리고 율법을 통해서, 그리고 성전을 통해서, 마침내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시의 역사가 있었다. 아주 구약에 정통한 우리가 스데반에 대해서 보게 되는데, 계시가 점점 점점 정점을 향해서 갔다는 거지요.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하고 한편으로 하나님께서 보내신 선지자들을 구약 이스라엘 백성들은 박해했다. 그리고 정죄했다. 그리고 죽였다. 그 슬픈 역사를 얘기합니다. 예. 하나님이 보내신 선지자들이 메시아 되신 예수님을 예고했는데 그 선지자들이 하나같이 다 박해를 당했다는 거예요. 배척을 당하고 정죄를 받고 죽임당한 역사였다. 그런데 그 선지자들이 예언한 그 의인, 예수님을 말합니다. 그 예수님이 오셨는데 오늘날 너희들이 정죄하고 박해하고 죽였다. 예. 그 이야기를 지금 50절까지 하고 있습니다. 50절. 예. 그 50절, 그 51절이 이제 그 이야기입니다. 51절, 51절, 52절 한번 두 절을 한번 같이 한번 읽으실까요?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아, 너희도 너희 조상과 같이 항상 성령을 거스르는도다. 너희 조상들이 선지자들 중에 누구를 박해하지 아니하였느냐? 의인이 오시리라 예고한 자들을 그들이 죽였고 이제 너희는 그 의인을 잡아준 자요 살인한 자가 되나니. 예. 참, 이 이야기를 이제 그 공회원들이 듣고 이제 이를 갈았다. 마음의 찔림을 받았는데 마음의 찔림을 받고 회개했다. 그러면 얼마나 좋았겠어요? 마음의 찔림을 받고 회개한 게 아니라 이를 갈았다. 그래서 이제 달려들어서 스데반을 성 밖으로 끌어내고 돌로 치고 그래서 돌에 맞아 순교한 초대교회 위대한 하나님의 일꾼이 스데반인데요. 그런데 이 스데반이 그 던진 그 말 가운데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 받지 않은 사람들아, 그 표현이 나오죠. 51절. 51절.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아. 예.
이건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할 대목입니다. 목이 곧고 목이 곧았다라는 말은 스데반이 지어낸 말이 아니라 구약에 나오는 구약에서 유래한 표현입니다. 출애굽기 33장 3절에도 나오고 신명기 9장에도 나오고 신명기 10장에도 나오고 목이 곧은 백성들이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으면 좀 겸손하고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고 온유한 모습을 가져야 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불순종했다는 거예요. 교만했다는 거예요. 목이 뻣뻣했다는 말이에요. 예. 얼마나 슬픈 이야기입니까? 은혜를 많이 받았으면 순종하는 모습이 있어야 되는데, 겸손한 모습이 있어야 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엄청난 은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불순종의 반응을 이어갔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교만한 역사였잖아요. 지금 그 점을 말하는 겁니다. 이 마음과 귀에 할례 받지 못했다는 말은 이스라엘 남자들이 성기에 할례를 받았는데 하나님 백성된 외적인 표시거든요. 하나님 백성된 외적인 표시인데 외적인 표시보다 더 중요한 건 마음의 표시다. 겉보다 더 중요한 건 마음이다. 지금 그거 말하는 겁니다. 아무리 외적인 표시가 있으면 뭐하냐? 마음에 하나님의 백성된 표시가 없는데. 예. 여러분, 우리가 다 아는 거 아닙니까? 제일 중요한 거는 마음을 드리는 거예요. 예. 물질로 헌금을 드리는데 마음은 드리지 않는다고 하면 그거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 겁니다. 제일 중요한 건 마음입니다. 마음. 예, 마음을 드리는 거예요. 마음을 드리는 사람이 삶을 드립니다. 몸을 드립니다. 예.
그러니까 마음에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다, 그런 표지가 있어야 하는데 마음에는 없고, 예. 그러니까 마음은 하나님과 멀어요. 마음은 하나님에게서 먼데 그냥 외적인 표시, 겉으로 드러난 표지, 그것만 자랑하고 하나님의 뜻을 거역했기 때문에 마음에 할례받지 않은 거다. 심각한 거라는. 더 나아가 귀에 할례받지 못했다. 여러분, 이 귀에 할례받지 못했다는 말은 정말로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귀가 어떻게 반응해야 됩니까? 예? 아멘으로 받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달게 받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교훈과 책망으로 받아야 됩니다. 회개할 것은 회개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지 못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들임에도 불구하고 모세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졌을 때 귀로 들었잖아요. 예. 근데 바른 반응이 있지 못한 거예요. 완악한 마음을 가진 겁니다. 그래서 회개하지 않은 겁니다. 오늘 말씀 보니까 귀를 막았다고 그랬어요. 예. 스데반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까 귀를 막았다. 귀에 할례 받지 않았다는 증거잖아요. 예. 우리가 예배 드릴 때마다 말씀을 듣는데 다 똑같이 말씀을 듣는 게 아니에요. 어떤 사람은 아멘으로 받고, 어떤 사람은 교훈과 책망으로 받고, 자신을 돌이키는 말씀으로 받는 사람도 있지만, 그렇지 못한 사람들, 듣는 것 같지만 귀를 끄는 사람, 예. 이 귀를 닫는 사람, 그렇다고 하면 그 사람은 귀에 할례 받지 못한 사람. 예. 은유적인 표현이긴 하지만 심각한 얘기입니다. 예. 육체의 할례보다 중요한 게 마음의 할례다. 귀에 할례 받는 거다. 예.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 그렇지 못했고 공회원들을 향해서 말합니다. 너희도 마찬가지다. 그래서 너희가 그 의인, 의인 중에 의인인 예수님을 박해했고 정죄하고 죽이지 않았느냐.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사람들이 정말로 귀의 할례를 받은 사람들이라면 정말 잘못했다고 반응을 해야 되는데 오늘 말씀 보셨잖아요. 이를 갈았다, 달려들었다, 길을 막았다, 성 밖으로 끌어냈다, 돌 던졌다. 예, 돌을 던졌을 때 얼마나 고통당했겠습니까? 피를 흘렸겠습니까? 그런데 중단하지 않고 결국은 죽음에 이르게 한 사람들, 예, 공회원들이. 그래서 우리가 나는 마음을 주께 드렸는지, 정말 나는 마음을 주께 드리고 살고 있는지, 마음을 주께 드리는 사람은 삶을 드립니다. 예. 나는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깨닫는 사람으로서 겸손한 사람인지 온유한 사람인지, 우리 그런 돌아봄이 필요하고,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받을 때에 귀의 할례 받은 사람들처럼 말씀을 달게 받고 말씀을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게 유익한 말씀으로 받고 회개하면서 또 돌이킬 것은 돌이키는 그런 모습이 나에게 있는지를 우리가 돌아봐야 할 말씀입니다. 자, 이제 이 스데반이 죽었어요. 죽었어요. 돌에 맞아 죽었어요. 그런데 성경은 뭐라고 말합니까? 성령 충만했다. 하늘의 영광을 봤다. 뿐만 아니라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았다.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고 보았습니다. 그리고 죽었어요. 여러분, 스데반의 죽음이 겉으로 보면 불행하죠. 스데반의 죽음은 겉으로 보면 불행한 죽음이지만 내용적으로 보면 복된 죽음입니다. 예. 여러분, 정말 중요한 기도 제목 가운데 하나가 죽음의 복을 달라는 기도. 예. 동의하십니까? 죽음의 복을 주십시오. 다 이 고민이에요. 이제 연세가 조금 많아지신 분들은 앞으로 어떻게 죽느냐가 제일 이게 숙제입니다. 예.
근데 죽음의 현상, 어떻게 죽느냐를 가지고 죽음이 복 있느냐 안 복 있느냐 말해서는 안 되고요. 예. 오래 살면 복 있는 죽음이고 빨리 죽으면 복이 없는 거냐, 그것도 아니고요. 예. 성령 충만해서 죽을 때 다른 사람 용서하면서 죽고 축복하면서 죽고 천국과 부활을 강렬하게 소망하며 죽는다면 그 죽음은 복된 죽음. 예. 그 나이 드신 분들이랑 대화하면 하나같이 고민이 죽는 게 문제라는 거예요. 죽는 게 정말로 그래요. 죽는 게 문제입니다. 예. 기도를 많이 하시죠. 예. 우리가 나이 들면 분명한 거는 하나예요. 아프고 앞으로는 아플 일밖에 없어요. 아프고 병원에 가고 죽는 일밖에 없습니다. 그럼 잘 죽어야 되잖아요. 예. 우리의 소원은 다 뭡니까? 안 아프다가 죽는 건데 그런 경우는 뭐 갑자기 심장마비가 오지 않는 한, 예? 결국은 아프고 병들다 죽는 건데, 예? 준비를 많이 하셔요. 스데반의 죽음은 겉으로 볼 때는 불행한 죽음 같지만 내용적으로 보면 영광스러운 죽음이었다는 것 여러분 꼭 확인하셔서 용서하며 죽잖아요. 예. 하나님의 영광을 봤잖아요. 하나님의 강력한 임재를 봤잖아요. 성령 충만했잖아요. 예. 그래서 우리가 어디에서 마지막을 맞이할지 모르지만 그거 걱정할 일이 아니더라고요. 예? 병원에서 맞이할지, 뭐 사랑하는 가족이 임종을 지킬지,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예? 천국과 부활을 소망하고, 내가 눈을 감으면 천국에서 눈을 뜬다. 부활의 몸을 입고 눈을 뜬다. 예. 그러니까 제게 제일 불쌍한 사람은 죽음 이후에 대한 소망이 없는 사람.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은 어떻게, 여러분 오늘 말씀은 어떻게 장식하느냐 하면 스데반이 죽었잖아요. 스데반이 죽었어요. 예. 그런데 왜 8장 1절 뭐라고 되어 있느냐 하면 8장 1절 보세요. 자, 스데반이 죽었습니다. 스데반이 죽었어요. 네, 사울이 스데반이 죽임 당함을 마땅히 여겼다. 사울이 스데반의 죽임 당함을 마땅히 여겼다. 그리고 그날에 예루살렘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가지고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흩어지. 예. 이게 무슨 말이에요? 예. 여러분, 예루살렘 교회는 모범적인 교회 가운데 모범적인 교회인데 완벽한 교회인데 하나 문제가 있었어. 어떤 문제가 있었습니까? 예수님의 마지막 말씀 뭡니까? 예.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예. 근데 예루살렘 교회가 다 좋은데 해외 선교를 하지 않은 거예요. 다른 사람들에게, 이방인들에게는 복음을 전하지 않은 거예요. 예. 그런데 예루살렘 교회 박해가 불어오니까 교인들이 흩어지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내일 읽을 본문인데 4절에 보니까 흩어지면서 복음을 전했다. 흩어지면서 복음을 전했다는 거예요. 예. 이게 바로 전화위복이잖아요. 이게 전화위복입니다. 스데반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불행해졌다가 아니고 결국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계기가 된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계기가 되었다. 이것도 우리의 기도 제목입니다. 하나님, 내가 세상 살다가 내가 원치 않는 일이 일어나도, 혹시 불행한 일이 일어나도 결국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살게 해주십시오. 예. 그 기도를 꼭 하시고 가세요. 하나님, 실패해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살게 하세요. 병들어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살게 해주십시오. 내 뜻대로 되지 않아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살게 해주십시오. 예루살렘 교회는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 스데반을 잃었어요. 스데반을 잃었는데 잃은 다음에 엄청난 일을 한 거예요. 흩어지면서 복음을 전한.
이런 역사가 우리 가운데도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한 줄 기도문. 마음을 먼저 하나님께 드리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마음을 먼저 하나님께 드리는. 여러분 마음을 주께 드렸습니까? 예? 언제나 말씀에 아멘하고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는 말씀으로 받게 하옵소서. 예. 언제나 마음을 먼저 하나님께 드리는 삶 살기 원합니다. 언제나 말씀에 아멘하고 교훈과 책망으로 받게 해 주십시오. 기도하시기 바랍니다.